똘라 아사나 준비하고 시작합니다. 유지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돌아옵니다. 네, 다음 아사나는 우르드바 다누라 아사나입니다. 준비합니다. 시작합니다. 유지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돌아옵니다. 시작합니다. 유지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돌아옵니다. 다음 아사나는 까르나 삐다 아사나입니다. 준비합니다. 시작합니다. 유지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돌아옵니다. 네, 선수들은 자율 아사나를 준비합니다. 시작합니다. 유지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돌아옵니다.